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리 대신해주는 남자 요대남 이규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요, 바로 간장 비빔국수입니다. 레시피가 너무 간단해서 저도 자주 해먹는 요리인데요. 특히 제가 오늘 이 요리를 하게 된 이유는 아는 지인이 자취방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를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. 앞서 말했다시피 레시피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간단해요. 정말 이 똥손만 아니면 만들 수 있는 간장비빔국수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소개! 참기름, 설탕, 깨, 소면 끝! 재료 손질! 은 따로 없어요. 완전 간단하죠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먼저 소면을 삶기 위해 불을 켜고 물을 끓여주세요. 오바마 휘파람을 불어라 오바마. 자, 물이 어느 정도 끓으면 소면 투입! 소면이 요정도 라고 말하면 어려우시죠? 이렇게 뭉쳤을 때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, 이게 일 인분입니다. 이게 또 소면은 스파게티 면이랑 다르게 금방 익어요. 자, 소면 삶을 때 팁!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면 찬물을 조금 넣어주세요. 보셨어요? 이거 소면 생으로 안 먹어봤죠? 제이엠티지알 존맛탱구리. 음? 자, 면이 다 익으면 찬물로 헹궈주세요. 자, 찬물로 헹궜습니다. 다음 양념장! 정말 말도 안 되게 간단해요. 아빠 숟가락, 간장 세 개, 설탕 하나, 참기름 하나, 그리고 섞어주세요. 다 됐으면 소면을 그릇에 담아주세요. 양념장 투입! 비벼주세요.
Shake it, shake it for me. Shake it, shake it for me.
다 했으면 위에 깨 올려주세요. 자, 완성. 자, 그럼 오늘 만든 간장비빔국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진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레시피야. 음, 진짜 맛있어. 이게 원래 처음에 만들 때 간장 때문에 좀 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설탕이 들어가서 짭짤하면서 달달한 맛, 짠단짠단. 역시 믿고 먹는 간장비빔국수. 진짜 밥맛 없거나 요리 번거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레시피 봤죠? 간장, 설탕, 참기름이면 끝! 진짜 말도 안 되게 간단합니다. 제 생각에 면 말고도 밥이랑 비벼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참기름 반 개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참기름을 좋아하긴 하는데 숟가락으로 하나를 넣어서 그런지 향이 좀 강하긴 해요. 근데 반전으로 그래도 맛있어. 제가 다음 요리는 김치 비빔국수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단점을 찾을 게 없다. 이것보다 만들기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가 있을까요? 어렸을 때 엄마가 자주 해줬었는데 이게 자주 해준 이유가 있네. 엄청 간단해. 자, 마지막 그냥 흡입하겠습니다.
자, 오늘의 리뷰! 간장비빔국수 대성공! 제가 아까 초면에 말씀드렸죠? 정말 똥손 아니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레시피예요. 일단 재료만 보세요. 소면, 간장, 설탕, 참기름, 끝! 솔직히 깨도 필요 없어요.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올린 거예요. 보시다시피 레시피가 굉장히 간단해서 남녀노소 불문, 자취하시는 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. 그냥 귀찮으면 동네 슈퍼 가가지고 소면만 사! 그리고 집에 기본적인 양념장은 있을 거 아니에요. 설마 설탕, 간장, 참기름이 없겠어요? 만약에 이거 없으면 진짜 집에서 요리 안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알려드린 이 양념들은 평소에 자주 쓰는 거니까 이참에 한번 사놓으세요. 다른 음식에도 응용해서 잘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번에는 맛에 대해 평가를 하면 간장의 짠맛과 설탕의 단맛에 조화가 굉장히 잘 맞았어요. 이거야말로 요즘 흔히 말하는 단짠? 여기서 단짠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! 단 거, 짠 거 합해서 단짠. 일단 먼저 한 입 호로록 먹었을 때 엄마의 맛, 고향의 맛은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먹어봤던 간장 비빔국수 그 맛이에요. 근데 확실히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가 일 인분 기준으로 계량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 참기름을 한 숟가락 넣었는데 반 숟가락만 넣으세요. 일 인분인데 한 숟가락 넣으니까 조금 셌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. 오늘은 딱히 리뷰할 게 따로 없어요. 그냥 진짜 맛있기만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간장 비빔국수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바로 다음에는 김치 비빔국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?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